소방 영어 독해 백제 다섯 번째 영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 역시 주제에 관한 문제고, 그죠? 주제 제목 역시 다섯 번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주제니까, 그죠? 그죠? 우리가 선지를 보면 어, 이익과 손해다, 그죠? 뭐 이익과 좋은 점과 나쁜 점, 그죠? 더하기와 빼기, 그죠? 이익과 손해, 의학 발전, 그 다음에 불평등이네요, 그죠? 불평등. 의학적 돌봄의 전 세계적인 불평등, 지속적인 노력, 싸우려는 심각한 질병, 끊임없는 경쟁, 늘리려는 인간의 lifespan은 수명이죠, 그죠? 인간의 수명을 늘리려는 지속적인 노력. 찬성과 반대다, 그죠? 찬성과 반대. 뭐에 관한 증가되어지는 의학적 예산, 의학 비용에 대한 예산의 증가와 반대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학에 관한 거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저는 보시면 이 첫 번째 문장, 여기서 시작하는 이 첫 번째 문장이 어디까지냐면은, 그죠? 이까지죠. 한 줄, 두 줄, 세 줄, 네 줄, 다섯 줄, 그죠? 엄청 길다, 그죠? 어. 근데 자, 여기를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근데 길게 되면 끊어서 생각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문장이 길면, 그죠? 음. 문장이 길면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끊어서, 그죠? 끊어서 생각한다. 요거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죠? 음. 시행, 의학의 시행이죠, 그죠? 의학에 관한 시행이죠. 음, 뭐했다? 의미한다. 그죠? 뭘 의미한다? 평균 주기 수명, average age니까 평균 수명이죠. 평균 수명, 그죠? 어, 그것에 대한 사람들, 모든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기대되어지는, 그죠? 어, 뭐하도록 살도록, 살도록 기대되어지는, 여기 관계대명사잖아요. 그죠? 그게 어떻습니까? 요 관계대명사부터, 그죠? 어, 여기까지. 두, 처음 나오는 동사는 어떻게 하고, 그죠? 지나가고, 두 번째 나오는 동사 앞에서 끊어주면, 그죠? 여기까지가 되겠죠. 어. 사람들이, 그죠? 모든 나라에 있는, 모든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살도록 기대되어지는, 그죠? 그러한 평균 수명이죠. 얘들은 그 평균 수명, 얘가 주고, 이 평균 수명이 더 높아진다는 것. 그죠? 어, 그래서 기록되어진 역사, 역사의 어느 때보다도 더 높아질 거라는 거죠. 높아질 것이라는 것을 뭐한다? 의미한다. 아, 의학적 시행을 하면 사람들이 더 오래 살 것이다. 이 말이 되죠. And 그리고 또 추가된 거잖아요. 그죠? 또 끊어 생각하면 있다. 그죠? 더 좋은 기회가 있다. 그 than ever. 그죠? 그 이전보다도 모든 교인들이 생존할 심각한 질병이네. 그죠? such as니까 나열이겠죠. 그죠? 예, 나열, 뭐다, 예시가 되는 거죠.
기역, 니은, 그리고 디귿. 암이라든지 뭐 뇌종양이라든지, 그죠? 뇌종양이라든지, 그리고 심장병 같은, 그죠? 뭐 심장병 같은 이런 질병, 그죠? 이런 질병으로부터, 그죠? 음, 이런 질병으로부터 생존할, 그죠? 개인이 생존할 더 높은 가능성이 있다. 또 의학적 시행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어, 여기도 뭐가 되고 더하기가 되고, 여기도 뭐가 된다? 더하기. 좋은 점이 있다는 거죠. 그죠? 어, 더 오래 살고, 그죠? 이렇게 문장이 길어도 이렇게 끊어서 생각하면 복잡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여기까지는 해석한 겁니다. 그죠? 근데 뭐가 나왔습니까? 그러나 나왔어요. 그러나 더 긴 수명은, 그죠? 생활 수명은 의미한다. 보다 많은 사람들을. 그리고 뭐다? 분사구문이죠. 그러면 이 기, 보다 길어진 요 수명이 주어야겠죠. 이 수명은 뭐한다? 악화시킨다. 그죠? A와 B 병렬이죠. 뭐다? 뭘 악화시킵니까? 음. 악화시키는 것이, 그죠? 음식과 주택 공급을 악화시킨다. 그죠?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음식하고 주택 공급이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죠? 음. 게다가 또 첨가되어지는 거죠. 그죠? 그죠? 첨가. 그럼 이 앞에 거는 뭐다? 빼기죠. 그럼 첨가되니까 읽어보나 마나 이것도 빼기가 되겠죠. 의학적 서비스는 여전히 뭐다? 잘 분배되지 않았다. 그리고 접근은 남아있다. 문제로 많은 부분, 전 세계의 많은 부분에 의학 접근이 잘 안 되는 곳이 있다 이 말이네요. 그죠? 남아있으니까요. 문제로 남아있습니다. 향상은, 의학 기술에서의 향상은 변화시켰다. 균형을, 인구의 균형을 변화시켰다. 뭐다? 젊은 사람에게 빠르고 그리고 나서 말한다. 노인들에게. 그들은 이런 향상은, 그죠? 이런 향상은 역시 묶여져 있다. 뭐하고 돈하고 그리고 자원, 시설에서의 자원과 그리고 어, 훈련받은 사람들, 그리고 비용을 요구한다. 보다 많은 돈, 그리고 영향을 미친다. 뭐 할 수 있는 거, 사용될 수 있는 거, 다른 것에 살 수 있는 돈에, 그죠? 영향을 끼치게 된다. 그럼 결국 뭐가 되겠습니까? 의학 발전을 하니까, 의학의 발전을 해야 되죠. 의학 시행, 그죠? 의학 발전 하니까 뭐가 있다? 이 however를 중심으로, 그죠? 앞에는 뭐가 나왔고 더하기가 나왔고 뒤에는 뭐다? 빼기가 나왔습니다. 그죠? 더하기, 의학적 발전의 더하기. 다음 뭐다? 일 번입니다. 이번에 의학, 전 세계적 의학적, 그죠? 돌보는, 케어하는 것이 뭐한다? 불평등하다는 것은 여기에 보시면 그렇습니다. 그죠? 요 부분.
여전히 뭐한다? 분배되지, 잘 분배되지 않고 그 접근은, 그죠? 문제로 남아있다. 전 세계적으로. 이거 뭡니까? 그죠? 발견되어진 것의 한 부분이죠. 여기 있습니까? 요 첨가된 부분 소리 있습니까? 하나의 부분이죠. 이 부분은 뭐가 했습니까? 답이 아니라고 했어요. 그죠? 부분은 답이 아니다. 그다음 지속적인 노력, 즉 이건 안 나왔죠. 그죠? 노력한다는 이야기는 안 나왔고요. 끊임없는 경쟁도 안 나왔고, 그죠? 얘는 언급된 것이 아닙니다. 얘는 부분이라면 삼 번하고 사 번은 언급된 게 아니고 역시 뭐다? 찬성과 반대, 좋은 점, 나쁜 점, 이거는 맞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뭐였습니까? 의학 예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 언급된 게 아니죠. 그래서 답은 뭐다? 답은 일 번이 됩니다. 한 문장 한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장을 해석했고요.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그러나 길어진 수명은, life span은 수명이라고 했죠. 그죠? 그 길어진 수명은 주어 복수니까 동사가 복수가 썼죠. 의미한다. 그리고 컴마 여기는 뭐다? 여기가 분사 구문으로 나왔어요. 그죠? 뭐한다? 악화시킨다. 그죠? 무엇을? A와 B. 그죠? 무엇을 A, 음식과 주택 공급의 어려움을 악화시킨다. 게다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가 될 것이고, 그죠? 얘는 첨가될 것이니까. 앞에 부분이 뭐다? 빼기니까 첨가되는 내용은 이거나 마나 빼기가 될 거다. 그죠? 음. 의학적 서비스는 여전히, 그죠? 잘 분배되지 않았고, 그죠? 그 접근은, 그죠? 먼저 의학적 서비스가 널리 퍼지지 않았죠. 뭐 없는 사람한테만 가는 거다. 그죠? 없는 사람한테 못 가고. 그리고 뭐 그 접근은 남아있다. 문제로서 많은 지역, 전 세계 많은 지역에서 이 접근이, 그죠? 남아있다. 소외된 지역이 있다고 하네요. 향상은, 의학기술에서의 향상은, 그죠? 변화시켰다. 균형을, 그죠? 인구의 균형을, 의 변화를 시켜줬다. 그죠? 인구의, 그죠? 균형을 뭐다 변화시켰다. 처음에는 젊은 사람들, 그리고 나서 뭐한다? 그들은, 그럼 이 그들은 뭐가 되겠습니까? 이 향상이 바로 그들이죠. 이 향상은. 그들은 역시 묶었다. 돈하고 묶여지고, 그죠? 어, 돈과 자원에 묶여지게 되었다. 그죠? 어, 돈과 자원에. 어디에? 시설과 훈련받은 사람들은, 그죠? 그 돈과 자원에 묶여지게 된다. 그리고 그것을 뭐한다? 야기한다. 그죠? 보다 많은 돈. 그리고 여기가 바로 A가 될 것이고, 분사구문이죠. 이것도 또 분사구문인데 여기가 B가 되는 거죠. 또 영향을 미친다. 그죠? 어떤 것에. what이 나오면 됩니까? 뭐뭐 하는 것이라는 거죠. 어떤 것, 사용될 수 있는 것, 그죠? 다른 것들, 다른 데 사용할 수 있는 것, 돈에, 그죠? 영향을 끼치게 되었다. 그죠? 노래됐으니까 뭐다? 어, 의학적 서비스의 좋은 점과 나쁜 점, 그죠? 이익과 손실, 그죠? 이런 구조가 되겠네요. 그치? 늘 말씀드리지만 반복이 가장 좋은 선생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반복, 반복해서 학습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